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시편 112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지키는 의인이 어떤 복을 받는지를 보여줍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112편은 111편에 이어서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시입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1편의 연장선상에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시편 1편 1절과 2절 말씀 기억하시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12편 1절도 거의 같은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소중하게 여기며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기 때문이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을 마치 보석을 발견한 것처럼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또는 땅을 파다가 보석이나 돈을 발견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어떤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깨달아지고 믿어지면 기쁘고 즐거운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늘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따르는 복이 있습니다. 2절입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후손이 강성하게 되는 복이 임합니다. 자손이 복을 받는 것이죠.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기 때문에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강성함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보다 세상의 힘과 권세를 가진 사람이 더 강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아브라함보다 애굽의 왕 바로가 더 강해 보이고요. 조카 롯과 재산을 빼앗아간 그돌라오멜이 더 강해 보이는 것이죠. 애굽 왕 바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빼앗아갈 수 있는 힘이 있었고, 그돌라오멜은 조공을 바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가나안에 쳐들어가서 그들을 붙잡아갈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무사히 되찾았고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을 습격해서 무찌르고 조카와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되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긴 거예요. 모세와 애굽 왕 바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힘으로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 애굽에 재앙이 내렸고 결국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나오게 됩니다. 다윗과 사울 왕도 비교가 되지 않는 상대였죠. 다윗은 도망자였고 사울은 왕이었습니다. 군대를 풀어서 다윗을 잡고자 했지만 이상하게도 사울은 다윗을 잡지 못했죠. 결국 사울은 죽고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힘으로는 비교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죠. 당시 대제국 바벨론의 왕에게 누가 감히 대적하겠습니까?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세운 신상에 절을 하지 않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에 태워 죽이려고 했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결국 느부갓네살은 이들이 믿는 하나님께 머리를 숙이게 되죠. 여러분, 인간의 눈에는 세상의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 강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에게는 이해하기 힘든 힘이 있는 것이죠. 그 힘으로 위기를 벗어납니다. 악한 자를 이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도와주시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좋아 보이고 강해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다면 거부하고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부족함이 없이 주십니다. 3절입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부요와 재물의 복을 주십니다. 잠언 8장 21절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하심이라. 잠언 22장 4절. 겸손과 야훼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하나님이 주신 재물의 복을 자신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베풀고 나누어 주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9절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그리고 물질적인 부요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부요한 삶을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죠. 그리고 자족하는 사람이 부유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행복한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알고 감사하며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후손이 강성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풍성히 누리고 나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복 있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러함으로 우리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풍성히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